고구려 동천왕과 위, 촉, 오 삼국과의 관계, 요동 수복을 위한 고구려의 위, 오이간책. 동천왕 시대 고구려는 발기의 반란으로 공손씨에게 빼앗겼던 요동 지역 수복을 최우선 목표로 삼았으며 이를 위해 중국 대륙의 위오촉 삼국과 요동의 공손씨 간의 복잡한 정세를 활용하는 이이제이 외교 전략을 구사했다. 일. 사국 정립 정세 이용과 이간책. 고구려에게 가장 직접적인 적국은 요동의 운거한 공손씨였다. 동천왕은 요동 수복을 위해 공손씨를 포위할 국제적인 연합 전선을 모색했다. 초기 오와의 동맹 모색. 기원 이백삼십삼 년 공손씨가 위와 오 사이에서 관계를 부리자 고구려는 오의 사신을 통해 공손씨를 함께 토멸하고 요동 땅을 나누자는 군사조약을 맺었다. 이는 바다를 통한 오의 수군과 고구려의 육군 협공을 염두에 둔 포위 전략이었다. 전환 오와의 단절 및 위와의 연합. 오의 사신이 돌아와 오의 군사력이 약하고 오왕 손권이 고구려를 동이로 폄하하는 것을 발견하자 동천왕은 오와의 동맹이 실익이 없다고 판단했다. 즉시 위에게 밀사를 보내 오를 배신하고 위와 공수동맹을 체결했다. 동맹의 조건은 고구려가 요동을 갖고 위가 오를 갖는다는 것으로 고구려의 목표는 오직 요동 수복이었음을 명확히 한 것이다. 동천왕은 오의 사신 호위를 베어 위에게 보내며 위와의 동맹 의지를 실천적으로 과시했다. 이 요동 수복의 좌절과 새로운 충돌. 이러한 적극적인 외교와 군사작전의 결과 고구려는 위와 함께 공손씨를 공격했고 결국 위는 사마의를 보내 기원 이백삼십팔 년에 공손씨를 멸망시켰다. 위의 배신. 고구려는 요동 회복을 위해 위와 협력했지만 위는 맹약을 배반하고 요동 땅을 돌려주지 않았다. 고구려의 자주적 대응. 조선 상고사의 입장에서 볼 때 이는 중국 왕조의 상투적인 배신 행위였다. 동천왕은 이에 격노하여 곧바로 군사를 일으켜 위를 공격, 서안평을 함락시키며 요동 수복을 위한 싸움을 위와 직접 벌이게 됐다.